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빨간 공 뒤돌리기로 공격을 했는데요.
뒤돌리기 길게 갑니다.
아, 조금 힘이 딸렸어요.
네,
자, 일목적구의 두께가 약간 두껍게 어, 맞아지면서 약간 밀리는 그런 타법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보미 선수인데요.
맞습니다.
자, 노란 공 비껴치기로 첫 공격을 가져갑니다.
첫 공격 성공.
좋습니다. 네.
김보미 선수가 팀리그에서도 잘해주고 있어요.
자, 빨간 공 비껴치기. 자, 노란 공과 쿠션 사이로 진행이 되면서 득점 좋습니다.
잘 들어갔는데요. 연속 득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완뱅크샷 넣어치기입니다. 약간 두꺼운 두께로 밀리긴 했습니다만 회전이
One bank shot. 괜찮은데요? 아, <laughs> 예.
아, 뒤쪽 공간. <laughs> 자,
아깝습니다. 김보미 선수의 뱅크 샷.
자, 대회전 얇은 두께로 진영을 시켰고요. 여기서 회전이 살아줄까요? 네, 살짝 짧았네요.
오우, 그냥 지나가네요.
자, 공, 자, 역회전 주고 있죠. 자, 노란 공 향해서 아,
뱅크 shot. 빗나갑니다. 뱅크 샷 두 번째 시도. 김보미 선수가
자, 이번에도 좀 얇아 보이는데요.
옆돌리기 대회전 안 들어갔습니다.
네. 자, 바로 전 이닝에서 쳤던, 어, 그런 비슷한 유형이었죠. 얇은 두께를 이용해 김보미 선수 뒤돌리기, 빨간 공. 자, 두꺼운 두께로, 네.
키스 피하고, 오, 오, 양 선수들의 초반, 예, 살짝 살짝 빗나가는군요.
두께에서의 실수가 나왔어요. 네, 너무 두꺼운 두께로 맞으면서 맞지 않으면 다음 공이 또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앞돌리기
두꺼워요. 두꺼워요. 네.
사 이닝 공타의 강지은 선수입니다. 오늘은 백민주 선수와
뒤돌리기인데요. 얇은 두께로 해서 자, 빨간 공 위쪽으로 뒤로 돌렸을 때, 자,
갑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네. 라인을 아주 잘 읽었네요. 노란 공이 좀 붙어 있어서 부담이 될 수는 있는데요. 충분히 길게 만들어낼 수 있는 비껴치기.
노란 공 레일에 붙어있는 상황에서 득점!
자, 정확하네요. 네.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회전입니다.
얇게 맞추면서 대회전
자, 돌리긴 했습니다만 너무 얇았죠?
가면 되는데. <laughs> 어, 조금 더.
<laughs>
네.
뭔가 조금 더 당구에서 업그레이드된 그런 모습을 느꼈던 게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자, 키스 잘 피했고 좋습니다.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첫 득점이에요.
오 이닝 만에 득점이 나왔죠.
자, 최대한 비껴치기로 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야 됩니다. 자, 키스를, 키스를, 아오, 키스 났지만, 네, 진행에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흰 공 쪽. 와우. 예. 그렇습니다. 조마조마하게 바라보고 있었던 김재근.
자, 옆돌리기인데 지금 너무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자, 회전을 충분히, 아, 이거 아닌데 짧아요. 조금 더 두꺼운 두께 썼어야 돼요. 지금 자세 자체에서 너무 얇은 두께로 나가게 되면 끌림은 정확하게 전달하기가 쉽지 않은, 너무나 가까. 자, 뒤돌리기. 자, 김보미 선수 이런 유형의 공들이 지금 조금씩 저 상태로 좀 길게 빠지는 게 지금 몇 번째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뭐 짧게 볼 수도 있고 또 얇은 두께라서 직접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직접 봤어요.
강지은 선수의 되돌리기.
네, 아래쪽 공간까지 포쿠션.
길게 득점 성공.
네,
한 점 차로 좁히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보다는 앞돌리기가 훨씬 좋아 보이는데요. 자, 앞돌리기로.
앞돌리기 길게 성공.
자, 정확합니다. 물론 이제 지금 같은 공이 뒤돌리기도 있습니다만 뒤돌리기를 쳤을 경우에는 아주 돌리기로 갔죠. 자, 두께를 조금 많이 써주면서 옆돌리기를 진행을 시켰고, 오, 좋아요.
그러네요. 옆돌리기 성공.
네.
역전 강지은 선수입니다.
네, 뒤돌리기로 봤죠.
뒤돌리기.
오, 밀렸어요.
오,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김재근 선수 격려를 해주고 있네요.
아, 너무 부드럽게 회전을 많이 살려줬네요.
오, 길게 나갑니다. 주춤하고 있는 김보미 선수의 이 세트입니다.
회전을 좀 빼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좀 있죠. 자, 최대한 길게 잘 만들었어요.
들어오네요.
네. 회전을 살짝만 써주면서 최대한 길게 만들어냈던 공이 아주 적중을 했네요.
좋습니다. 박수를 보내고 있는 김재근 선수입니다.
네, 아주 얇은 두께로 가죠. 횡단으로 갑니다.
지그재그 횡단 방향 좋은데요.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성공!
어, 시간을 아주 많이 쓰면서 고민 끝에 아, 좋은 공격이 나왔습니다.
예.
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길게 보내면 아, 돌리지를 못합니다. 네.
더블 쿠션이 돼버렸네요.
네.
두 점 추가하면서 칠 점의 강지은 선수입니다.
자, 부드럽게 분리각 만들어냈고 진행 좋습니다.
One bank shot
이 공이 약간, 아, 약간 부족했네요.
안 맞았습니다.
네.
아, 조건희 선수가 아주 좋은 작전을 아, 이야기해줬는데
자, 옆돌리기 두꺼운 두께로 잘 진행시켰어요.
회전을 머금고 달려갑니다.
네.
옆돌리기 성공.
자, 이 옆돌리기에 대한 자, 해결 방법을 강지은 선수는 완벽하게 자, 끌어서 앞돌리기입니다. 얇아요. 얇아요. 네.
앞돌리기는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선수들이 조금 겁내는 부분들이 뭐냐면 저런 유형의 공이 조금 두꺼우면 일목적구가 바로 튀어나오면서 키스날 수 있는 부분을 좀 염려를 해서 자, 두 쿠션 바로 걸리네요.
어, 투쿠션이네요.
네. 자, 지금은 차라리 one bank 넣어치기를 좀 강하게 한번 쳐봤으면 어떨까 싶은, one bank 넣어서 대회전으로 돌릴 수 있는 아, 그런 각도도 만들어.
팔 득점을 올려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비껴치기. 자, 회전은 최대한 시-, 실어줬고요. 아래쪽 공간으로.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정확하게 성공합니다.
네.
오 이닝 동안 공타 없이 구 점째.
자, 회전은 맥시멈으로 주고, 자, 저런 경우에는 이제 완쿠션째 가는 맞는 지점에서 한번 그쪽까지 걸어가서 한번 회전을 최대한 줬을 때 쓰리 쿠션으로 갈 수 있는 길을 한번 쳐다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텐데요.
자, 하단 당점 많이 주고 있죠. 직접 끌어서 받습니다. 약간 넘치나요?
오우, 아깝습니다.
아.
맞은 건가요? 아, 어떻게 된 건가요?
자, 맞았다고 콜을, 네.
네.
자, 순간적으로 지금 주심의 판정을 강지은 선수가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주심의 판정이, 네. 예.
그래서, 어, 확인을 다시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맞았다는, 어, 손짓을 했는데 다시 확인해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주심 맞은 걸로 판정을 한 것 같은데 강지은 선수가 오히려 진짜 맞았냐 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예. 그래서 뒤돌리기를 시도했었던 강지은 선수인데요. 마지막에
대부분 이제
접전이 있었습니다.
거의 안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안 맞았네요.
네, 안 맞았습니다.
네.
팔 득점을 올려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비껴치기. 자, 회전은 최대한 실-, 실어줬고요. 아래쪽 공간으로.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정확하게 성공합니다.
네.
강지은 선수인데요. 마지막에
대부분 이제
접전이 있었습니다.
거의 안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안 맞았네요.
네, 안 맞았습니다.
네. 저게 이제 안 맞았는데 맞았다 그러면 참 개운치가 않거든요. 자, 뒤돌리기 길게 뽑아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살짝 앞돌리기로 갑니다.
자, 진행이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네.
예, 안 맞았습니다. 들어갈 듯 들어갈 듯.
로서 다음 공이 쉽지는 않게 섰네요. 아, 앞돌리기 짧게 봤는데 돌리지를 못합니다.
어, 여기 앞돌리기. 예, 앞돌리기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 이닝부터 계속해서 득점을,
또 해봅니다. 분리각을 확실하게 만들어주려면 당점을 살짝 내리면서, 아, 저렇게 부드럽게 쳐서는 쉽지 않았죠.
아, 안 되네요. 네. 부담이 컸었던 뱅크샷이었습니다.
네, 지금 같은 힘이면 아주 정확한 지점에 맞 끌어서 옆돌리기로 갑니다. 자, 빨간 공의 위치가 아주 좋아요. 코너를 향하는 길목이죠.
갑니다.
좋아요.
정확하게 달려갑니다.
네.
강지은 선수는 십 점에 올라갔습니다. 세트포인트.
입니다.
좁은 각도 쪽으로 옆돌리기입니다. 회전을 살짝 살려주면서 들어갑니다.
옆돌리기로 득점!
네.
마무리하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세트스코어 일 대 이를 만드는 크라운해태 라온 강지은 선수입니다.